그럼 유대교는 당시에 성상을 왜 안 만들었을 것 같아? 그건 하느님의 진짜 모습을 모르기 때문이야. 하느님은 말씀으로만 존재하니까 유대교 경전을 통해서만 하느님을 만날 수 있었던 거지. 하느님은 성경에서 모세에게 성스러운 계약의 궤를 만들라고 지시하셨고, 여기 안엔 십계명 석판, 지팡이, 빵을 넣으라고 하셨는데, 이건 나중에 율법을 완성하실 예수님, 영원한 대사제 예수님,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이었어. 그리고 마침내 유대인들이 믿던 하느님이셨던 말씀은 사람이 돼서 오셨지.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비로소 하느님을 보이는 형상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야. 말씀만으로도 충분한데 왜 굳이 미신으로 빠질 수 있는 성상을 만드냐, 이렇게 질문하는 개신교인도 있다. 그런데 초기 교회엔 박해를 피해 지하에 숨어서 카타콤이라는 곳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미사를 드렸는데, 거기에도 예수님의 그림을 그려서 예수님을 기억하고 묵상했었어.